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새송이버섯 가지고 새송이버섯 버터 스테이크 맛있게 해드릴게요. 새송이버섯 큰 거 두 개 하고 쪽파하고 홍고추 있으면 되고요. 새송이버섯 스테이크 구울 재료입니다. 마늘, 진간장, 굴소스, 맛술하고 버터하고 올리고당하고 아보카도유하고 통깨하고 후추 있으면 됩니다. 버섯 두 개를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버섯에 비살 무늬처럼 이렇게 칼집을 다 넣어줍니다. 아랫부분도 넣어주세요. 모든 버섯을 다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모든 버섯을 이렇게 손질해 주세요. 쪽파를 송송송송 썰어줍니다. 씨를 뺀 홍고추를 송송송송 썰어줄게요. 웍에 아보카도유 듬뿍 둘러주세요. 가스불을 켜고 버터 큰 한 조각을 넣어서 녹여줍니다. 버터를 잘 녹여주세요. 버터 녹인 곳에 마늘 큰 한 스푼, 작은 두 스푼입니다. 이렇게 해서 잘 볶아주세요. 어우, 냄새가 예술입니다. 여기에 새송이를 다 넣어주세요. 노릇노릇하게 앞뒤로 이렇게 구워주세요. 마늘하고 버터 향이 예술입니다. 예술. 구운 새송이를 접시에 건져내주세요. 다 건져내줍니다. 구워낸 웍에 진간장 한 스푼 넣어주고요. 굴소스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맛술 두 스푼입니다. 그리고 올리고당 두 스푼 넣어주세요. 후추 좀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새송이버섯을 다 넣어주세요.
뒤집어줍니다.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뒤집어주세요. 여기에 쪽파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홍고추 썰은 것도 다 넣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소스 향이 예술입니다. 예술. 고명을 위에 이렇게 얹어주세요. 다 부산아지매표 새송이버섯 버터 스테이크가 완성입니다. 한 접시 맛있게 담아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도 새송이버섯 가성비 짱이니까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